안녕하세요, 레나폴리예요. 오늘은 같이 매트 운동을 진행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타이머랑 매트를 가지고 매트 위에 서주세요. 어깨부터 돌릴게요. 어깨부터 하나, 둘, 셋, 넷. 어깨 위에 손바닥을 얹은 다음에 크게 팔꿈치 크게 돌려서 하나, 둘, 셋, 넷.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고개 오른쪽으로 기우뚱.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쪽. 마시고 내쉬는 숨에 왼쪽. 이번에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시 마시고 내쉬고. 이번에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오른팔 쭉 가져와서 왼팔로 당겨주고 시선 오른쪽. 하나, 둘, 셋, 넷. 이번에는 팔꿈치 가져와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내쉬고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좀 더 당겨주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이번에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옆구리 쭉 늘려줘요. 하나, 둘, 셋, 넷. 이번에는 반대 왼팔 쭉 가져와주고 시선 왼쪽. 팔꿈치 가져와서 내쉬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당겨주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쭉 당겨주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여기서 여기 쭉 늘려줘요. 하나, 둘, 셋, 넷. 이번에는 팔 깍지 껴가지고 쭉 겨드랑이 늘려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마시고 내쉬는 숨에 앞으로 쭉 전굴. 마시고 내쉬는 숨에 최대한 할 수 있는 만큼 무릎 살짝 구부리면서 이번에는 플랭크 자세 쭉 뻗은 플랭크 갑니다. 준비. 여기서 푸시업 60번 들어갑니다. 푸시업 할 때는 항상 이게 꼬리뼈가 말린 상태로 허리가 꺾이지 않게 저희가 할 수 있는 만큼만 내려가는데 여기 좀 힘드신 분들은 깍지 껴줄게요. 이렇게 다 발을 깍지 껴주고 이 상태에서 진행해주시고 가능하신 분들은 여기서 내려갈 수 있을 만큼만 내려와 주세요. 11자로 팔꿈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 9, 8, 7, 6, 5, 4, 3, 2, 1. 마시고 내쉬는 숨에 이번에는 mountain climb 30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 9, 8, 7, 6, 5, 4, 3, 2, 1. 한 번씩 팔꿈치 찍어주고 이번에는 여기서 푸시업에서 가슴 찍고 올라오기 3번. 이번에는 종아리를 쭉 늘려줘요. Down dog, 그 다음에 up dog. 이번에는 슈퍼맨 자세. 슈퍼맨이란 뭐냐면 모든 팔다리를 붕붕 띄우는 거예요. 여기서 10초, 10, 9, 8, 7, 6, 5, 4, 3, 2, 1. 이번에는 마지막 내쉬는 숨에 배를 바닥으로 가슴만 위로 up. 이번에는 플랭크 타이머 갑니다. 3분을 갖다가 해놓는데 50초 하고 10초 휴식, 50초 하고 10초 휴식, 50초 10초 휴식, 총 3세트 갈 거예요. 3분을 맞춰놓고 시작합니다. 시작! 최대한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카운트 셀게요. 지금 13, 14, 15, 16, 17, 18, 19, 20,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37, 38, 39, 40, 41, 42, 43, 44, 45, 46, 47, 48, 49, 50, 51, 52, 53, 54, 55, 56, 57, 58, 59, 60. 다시 이제 두 번째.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초 휴식. 마지막 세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 10, 9, 8, 7, 6, 5, 4, 3, 2, 1. 마시고 쉬는 숨에 발바닥으로 가슴만 위로 up.
이번에는 상체 쭉 다운 시켜주고 그 다음에 팔을 갖다가 손바닥을 바닥으로 바닥을 짚어주세요. 그 다음에 그 상태에서 하체를 뚝 이렇게 띄워줄 거예요. 그 상태에서 1분 갑니다. 10, 9, 8, 7, 6, 5, 4, 3, 2, 1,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넷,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휴식. 가능하신 분들은 좀 쉬었다가 다시 한번 10초 더 마시고 내쉬고 다시 내쉬는 숨에 10초 더. 10, 9, 8, 7, 6, 5, 4, 3, 2, 1. 이번에는 다시 한번 가슴 바닥으로, 배를 바닥으로 가슴만 위로 up. 내쉬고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시 마시는 숨에 이번에는 슈퍼맨을 100초 갈 거예요. 1분 40초 갈 건데 중간에 자기가 쉴 수 있는 만큼 나눠가지고 원래는 30초, 20초, 10초 이렇게 진행해요. 근데 저는 쭉 갑니다. 30초 하고 쉬고 20초 하고 10초 쉬고 10초 하고 10초 쉴게요. 준비. 슈퍼맨 자세. 준비 시작. 10, 9, 8, 7, 6, 5, 4, 3, 2, 1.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서 10초 휴식.
마시고 내쉬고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위로 up. 20번. 10, 9, 8, 7, 6, 5, 4, 3, 2, 1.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초 휴식. 마시고 내쉬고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는 숨에 위로 up. 10, 9, 8, 7, 6, 5, 4, 3, 2, 1. 10초 휴식. 마지막 10초 좀 이따 갈게요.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마지막 10초. 10, 9, 8, 7, 6, 5, 4, 3, 2, 1. 마시는 숨에 배를 바닥으로 가슴만 위로 up. 이번에는 하체 갖고 다 중간 다 갖고 이번에는 상체만 들어올릴 건데 여기서 상체를 갖다가 여기서 깔짝깔짝 해도 되는데 이게 좀 힘들어가지고 이렇게 벽에다가 다리를 고정시킨 다음에 아니면 이렇게 선반 같은 거에다가 침대 같은 거에 발을 끼운 다음에 진행해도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저는 마찰력을 이용해가지고 발 벽에다가 이렇게 발바닥을 고정시킨 다음에 여기서 진행해 줄 거예요. 여기서 상체를 깔짝깔짝 그냥 살짝만 이 그립끈을 이용해가지고 들어온다는 생각으로 30, 20, 20 총 70번 갈 거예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배를 바닥으로 가슴만 위로 up. 준비 시작! 30번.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배를 바닥으로 가슴만 위로 up. 이번에는 20번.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배를 바닥으로 가슴만 위로 up. 마지막 20번. 마시고 내쉬고 준비 20번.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배를 바닥으로 가슴만 위로 up. 이번에는 턱 옆에 손바닥 붙여주고 그 다음에 마시고 내쉬는 숨에 up도 다시 한번 가슴만 위로 up. 다시 한번 턱 옆에 손바닥 붙여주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 위로 up, 가슴 어깨 다운. 최대한 가슴이랑 어깨를 쭉 늘려주세요. 천천히 반대쪽으로 돌아서 누워줄게요. 이제는 천장을 하늘을 이제 보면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발끝 flex, 다시 포인트. 마시고 내쉬는 숨에 발끝 flex, 다시 포인트. 다시 마시고 내쉬는 숨에 flex, 마시고 내쉬는 숨에 포인트. 마지막 flex 3, 2, 1. 다시 포인트 해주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후 위로 up. 마시고 후 내쉬고 둘, 마시고 후 셋, 마시고 후 넷, 20번 갈 거예요. 20번. 후, 다섯, 후, 여섯, 마시고 내쉬는 숨에 후, 일곱, 마시고 여덟, 마시고 아홉, 마시고 열, 마시고 둘, 마시고 둘, 마시고 셋, 마시고 넷, 마시고 다섯, 마시고 여섯, 마시고 일곱, 마시고 여덟, 마시고 아홉, 마시고 열. 이거 할 때 항상 허리가 뜨지 않도록 배를 꽉 눌러주는 거예요. 여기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이번엔 마지막 여기서 10초 hold. 내려갈 수 있을 만큼만, 만약 여기서 뜬다 싶으면 여기까지만 내려가요. 최대한 허리가 안 뜨는 게 제일 포인트여가지고 딱 배를 누르고 내려갈 수 있을 만큼만 여기서 10초 10, 9, 8, 7, 6, 5, 4, 3, 2, 1. 발끝 flex, 다시 포인트. 마지막 flex 3, 2, 1. 이번에는 살짝 여기서 벌려주세요. 골반을. 그 다음에 여기서 bounce, 골반 bounce. 10, 9, 8, 7, 6, 5, 4, 3, 2, 1. 그 상태에서 골반 위로 up. 10, 9, 8, 7, 6, 5, 4, 3, 2, 1. 무릎 세우고 발은 어깨 넓이 정도, 골반 넓이 정도. 여기서 10, 9, 8, 7, 6, 5, 4, 3, 2, 1. 10, 9, 8, 7, 6, 5, 4, 3, 2, 1. 10, 9, 8, 7, 6, 5, 4, 3, 2, 1. 한 번씩. 이번에는 손깍지 펴주고 여기서 팔다리를 다 뻗어가지고 훨훨훨훨 떨어주세요. 그 다음에 마시고 내쉬는 숨에 툭 떨어뜨리고 여기서 호흡 10번 천천히 갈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하나, 마시고 내쉬는 숨에 둘, 다시 마시고 천천히 내쉬고 셋, 마시고 넷, 마시고 다섯, 마시고 여섯, 마시고 일곱, 마시고 여덟, 다시 마시고 아홉, 다시 마시고 열. 이번에는 천천히 올라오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로 머리 어깨 다운. 마시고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쭉 햄스트링 늘려주고 무릎 뒤가 쭉 늘어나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무릎 살짝 구부리면서 머리가 맨 마지막에 등 나가서 올라와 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